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아, 그 다른 게 아니고 구름이 새로운 컨텐츠 생각나가지고 전화 드렸거든요.
아, 좋죠.
이제 제가 이제 얼굴 숨기고 그냥 길거리 지나가는 행인인 척하면 주인 알아볼 수 있나 없나 하는 그거 영상 찍으려고 하는데 그 다른 강아지들 유튜브 보면 그런 컨셉으로 많이 찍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볼까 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요.
아, 좋죠. 찍어주세요.
어, 씨. 바로 알아보네? 구름아, 바로 알아보네? 무슨, 뭐야. 오늘 너무 바로 알아차렸어.
뭐?
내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혹시 이 영상이 하나예요?
아, 그게 저희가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실패해서 또 찍으려고 했는데 시간 안 돼가지고 못 찍었어요.
아,
그래도 뭐지? 제 쪽에서 찍고 그 구름이 쪽에서 찍고 해가지고 그거 쓰고 싶은데 혹시 쓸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한번 볼게요.
안 돼, 안 돼, 그게 아니야. 어, 씨. 바로 알아보네? 구름아, 바로 알아보네? 무슨, 뭐야. 오늘 너무 바로 알아차렸어.
뭐?
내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바로 알아본다.